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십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지휘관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진영으로 가서 백성들에게 명령하라. 너희 양식을 준비하라. 이제부터 삼 일 안에 너희가 여기에서 요단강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차지할 것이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땅을 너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명령한 것을 기억하라. 너희 아내들과 너희 어린아이들과 너희 가축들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강 건너편 땅에 머물러 있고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한 너희 형제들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와야 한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신 것처럼 너희 형제들에게도 안식을 주실 때까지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때까지 너희가 도와야 한다. 너희는 그 후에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강 건너편 곧 해 돋는 쪽으로 돌아가 너희 땅을 상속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무엇이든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어디든 우리를 보내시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모세에게 모든 일에 순종했듯이 당신에게도 귀 기울이겠습니다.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하신 것처럼 당신과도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누구든 당신 말을 거역하고 당신이 우리에게 명한 모든 것을 듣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네, 오늘도 말씀을 잘 읽었나요? 함께 오늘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여호수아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누구인지 여러분들은 잘 알 거예요. 바로 모세를 뒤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로 세워진 사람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라는 나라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긴 시간 끝에 하나님은 모세라는 사람을 부르셨고 그 모세를 통해 이집트 땅을 하나님의 은혜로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게 되었는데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광야라는 곳에서 보낸 끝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여호수아서는요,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백성들이 들어간 뒤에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여호수아가 백성들과 지휘관들에게 한 가지를 선포하기 시작하는 모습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진영으로 가서 백성들에게 명령하라. 너희 양식을 준비하라. 이제부터 삼 일 안에 너희가 여기에서 요단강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유산으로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 차지할 것이다.
여러분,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면 먼저 요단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당시에는요, 지금 이 말씀이 쓰여진 이 당시에는 물이 매우 깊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요, 사실 생명을 걸어야 할 정도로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방금 읽은 말씀을 통해서 삼 일이라는 시간 동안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되죠. 그렇다면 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 어떤 준비가 필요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함께 보면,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땅을 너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명령한 것을 기억하라. 너희 아내들과 너희 어린아이들과 너희 가축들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강 건너편 땅에 머물러 있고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한 너희 형제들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와야 한다.
네, 조금 긴 말씀이긴 한데요. 결국 여호수아는 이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딱 한 가지 준비를 했던 거예요. 어떤 준비냐면 서로가 함께 도울 수 있는 준비, 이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서 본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은요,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바로 있는 땅에서 이미 잘 살고 있었어요. 집도 짓고 가족들과 함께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잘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여호수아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너희들의 형제들이 아직 강을 건너서 가야 하니까 혹시 너희들이 함께 도와줄 수 있어? 라고 부탁을 하게 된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들은 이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러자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했습니다. 무엇이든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어디든 우리를 보내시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보면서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요단강이라는 큰 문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요단강은 깊고 넓었기 때문에 혼자서 건넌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라고 전도사님이 앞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미 요단강 동쪽 땅에서 편하게 살고 있었던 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 우리가 함께 돕겠습니다 라고 이 결단하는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공동체는요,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함께 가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혼자 예배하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찬양할 때보다요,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할 때 더 큰 힘이 있다는 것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함께 하나가 되는 공동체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다니엘 소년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나라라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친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결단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길은 나 혼자만 잘되기 위한 길이 아니라 모두 함께 나아가는 여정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뜻을 향해 바르게 걸어가도록 내가 먼저 앞장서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 혼자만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믿음으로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